나 이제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사실 이제 좀 멀리할까 해. 감기가 너무너무 자주 걸리고 너무너무 오래 가가지고 저 이제 건강식만 먹을 거거든요. 야채도 많이 먹을 거고요. 저 이제 막 반찬도 투정 안 버릴 거고요. 세 끼는 못 먹겠지만 두 끼는 이제 진짜 건강하게 잘 먹을 거예요. 슬슬 건강 챙길 나이저가 아니라 무슨 아, 아니거든. <laughs> 아니거든? 일단 응원은 해볼게요. 그래, 나 이제 오늘부로 탄산도 안 먹을 거임. 나 이제 막 카페인도 줄일 거고요. 옥수수차만 먹을 거야? 나랑드 사이다 마셔주세요. 나랑드는 맛없어. 나랑드는 맛없어. 그리고 나랑드 맛없어. 그리고 나랑드 맛없어. <laughs> 더울 때 냉면인데, 아, 냉면은 아니 그 면이 고무줄이잖아. 아니 면이 왜 고무줄인데 그걸 왜 먹냐고 하진 않, 안, 않을게. 그치만 <laughs> 빵님이가 좋아하는 거 다 싫어하는, 아니야, 빵님이가 좋아하는 거 좋아해. 나 빵님이가 나 좋아하잖아. 나도 나 좋아해. 빵님이가 나 좋아하잖아요. 나도 나 좋아해. 나도 나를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해. I love me. Do you love me? <laughs> 자, <laughs> 자기애가 강한 편. <laughs> 빵님이도 좋아해. 빵님이도 좋아하지. 그럼. 그렇지만 난 나도 좋아해. 어.